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힘든 몸을 이끌고 꼴랑이자 복귀 방송 이 일차지만, 예. 역시 아침에 키는 건 힘들어요. 근데 하필 이제 혹석이라서 국야도 다 여섯 시 경기. 이 날씨에 두 시 하면은 죽습니다. 예. 특히 대구에서 지금 두 시 한다? 보이콧합니다. 제 같으면. 예. 짬으로 밀어붙여요. 예. 어쩔 수 없이 다 여섯 시 경기고, 일야도 네 경기나 여섯 시 경기에다가 두 경기만 두 시 경기. 예. 마치 참수형 기다리고 있는 새끼들. 예. 돔구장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예. 근데 경기가 이렇게 줬다 없는데 내가 왜 지금 오전에 켜야 될까? 예. 아, 그냥 씨부레 평일처럼 세네 시에 켜도 충분한 것 같은데 두 경기 버리고. 아, 왜 이 힘든 길 택하셨습니까? 사또. 예. 굉장히 절레절레하네요. 하지만 보아트 두 경기도 찍고 싶은 친구들이 있겠죠? 야쿠르트 마시고 싶은 새끼 있겠지 뭐. 니오넴 스팸 먹고 싶은 새끼 있겠죠? 예. 그 어린 양들을 위해서 켰습니다. 박수 짝짝짝짝짝. 예. 씨발 힘든 몸 이끌고 Let's get it. 어제 국야 그래도 기아가 역전승해줘서, 예. 그래도 쓰리폴까지 들어왔으니까 국야 일려 스근하게 연속으로 가봅시다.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예. 오늘도 기준점이 많이 띠껍네요. 진짜. 근데 이거 배트맨 오즈 바뀌었나요? 예. 어제부터 굉장히 언오버가 공격적이에요. 낮은 거나 높은 거나 살짝 사람을 띠껍게 만드는 재주가 있습니다. 예. 새끼 귀여워. 예. 하지만 어제 요미 언더 일 대 영, 그렇지. 더블헤더 하고 연장전 한 번 더 해도 언더죠. 개꿀다리. 예. 새끼 귀여워. 그래서 오늘은 사 점 오를 줬네 이 자식. 예. <laughs> 어제 소참에서 그 모리시타 대 야마사키로 오 점 오는 그치, 약간 조금 뭐랄까 진짜 서비스 게임 주는 기분이었어요. 결과도 그렇게 나오니까 바로 근데 정신 차렸습니다. 사 점 오 줬어요. 예. 그치. 소참에서 그리핀이야 뭐 사실 야마사키나 고만고만한데 따마무라 가지고 사 점 오는 어제 거 보고 흠칫했을 거야 이 새끼들도. 아 씨발 내 생각보다 더 병신이네 하면서. 예. 이 새끼 뭐 진짜 뉴비 왔나요? 혼내주고 싶네요. 예. 국야도 그렇고 귀여워 기준점들이. 그치. 무슨 씨발 육 점, 아니 뭐 폰세 알칸타라로 육 점 오 주더니만 류현진 웰스로도 육 점 오를 주네. 예. 아주 귀여운 게 많아요 이 친구. 뭐 뉴비인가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쪽지 보내주면서 첫 번째 야구 대 주니치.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했잖아요. 사 점 오. 이제 주니치가 홈일 때는 진짜 선발이 앵간히 빠은 새끼 대 빼은 새끼 아니면은 사 점 오 나옵니다. 빠은 새끼끼리 나오면 어떻게 되냐고요? 오 점 오요. 네. 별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근데 어제도 제가 말했잖아요. 주니치가 어제 이 점 내는 것까지는 맞췄습니다. 근데 야쿠가 일 점밖에 못 낼 줄은 몰랐지. 야쿠도 이 점은 낼 줄 알았지. 네. 근데 제가 어제 마지막에 구 회 무사 일, 이로 희망 고문은 하더라고. 딱 히플 하나만 치고 끝나더라. 귀여워. 네. 현실적으로 둘 다 이게 주니치만 못 친다고 계산을 할 게 아니라 원정 야쿠도 병신인 걸 감안해야 됩니다. 쩔수예요. 오늘도 다카하시 대 와쿠 가지고 사 점 오? 아, 어지럽습니다. 예.
야쿠가 이 점 내서 연장 가서 무승부. 제가 어제 저 말을 정확하게 했거든요. 주니치가 이 점 낼 건데 야쿠가 이 점을 내서 이 대 이로 십이 회까지 가서 삼 이닝 더하고 이 대 이로 연장 가서 사 점 내서 언더 무승부 언더 뜬다? 그거는 제가 인정해준다고. 유일하게 제가 인정해주는 시나리오. 제가 기립박수 쳤다고. 예. 그치. 근데 그것조차 못하더라. 예. 존나 못해요. 예. 그래서 오늘도 솔직히 이와 꾸면은 답은 없는데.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선발 확권 제가 봤을 때 그래도 다카하시 케이지가 좀 더 낫거든요. 예. 안정감은. 예. 근데 어차피 바타가 둘 다 병신이라서 여기서 갑자기 혼자 선발해서 한 놈이 삼, 사 점을 쌀 일은 없지 않나. 그치? 결국 오늘도 짠물 피칭 한 점 차에서 쿰착캄착 콤착 하다가 그냥 공갈포 치는 새끼 있으면 알점 나고 그게 결승점 될 것 같은, 예, 끔찍한 경기의 사이즈다. 근데 사 점 오 이 정도 갖고만 난 솔직히 말해서 언더오버는 굳이 지금 당연히 오버입니다. 어제도 오버고 오늘도 오버예요. 이런 새끼들 가지고 사 점 오 참을 수가 없습니다. 록바충에 피가 흐르기 때문에. 예. 이거는 혼을 내줘야 되는 게 맞는데 어제 혼내려다가 맴매하다가 맴매가 부라졌어요. 수수깡이 부라졌습니다. 그치? 굳이 언어버로 깝칠 필요 있나 이런 족밥들 싸움을. 예. 아까 말한 것처럼 난 그래도 다카시가 좀 더 나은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야쿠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존니치가 이겼잖아요. 예. 예. 뭐랄까 콩 한쪽도 나눠먹는 심정으로 가자. 같은 물바닥끼리 이 점 내면 이기는 시나리오면은 오늘은 야쿠가 이 점 낼게. 예. 예. 사칠사 하니까 이거 굉장히 어지럽네. 라쿠 대 니오넴, 이건 솔직히 말해서 어제 뭐 이게 요새 일야가 예. 뭐 오릭스 지바 마냥 지들끼리 치고 받아서 오버가 뜰 때도 있지만 이렇게 one side하게 막 칠 대 일, 팔 대 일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뭐 결과는 오버잖아요. 그게 한 팀이 일 점을 내든 빵점을 내든. 예. 실제로 뭐 오늘도 칠 점 어쩔 수 없는 게 한쪽이 자꾸 점수를 내니까. 라쿠텐처럼 역기 같은 새끼들 갑자기 또 오늘 칠 수도 있는 거고. 예. 사실 호소노가 뭐 레귤러 사이즈 투수는 아니니까요. 예. 뭐 칠 수는 있는데 그래도 기준점이 너무, 예, 약간 감정적으로 변해요. 진짜 이거 기준점 짜는 새끼가 진짜 바뀌었나 싶을 정도로 어, 그 한 경기 좀 한쪽이 쳤다고 너무 기준점이 과합니다. 아니 진짜로 이게 칠 점 오를 받을 거면 국야는 나중에 족밥들 나오면 십일 점 오 줘야 돼요. 예. 기준점이 너무 좀 감정적이다. 예. 그래서 니오넴이 오늘도 홈이고 사이즈는 좋아요. 예. 그래서 그냥 승패 찍어도 되는데 굳이 그걸 언어브로 깝쳐야 될 이유도 없고 기준점이 높아서 그러니까 못 쳐서가 아니라 그냥 기준점이 높아서 저 정도까지는 안 되지 않나. 그치? 오늘은 one side 경기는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느낌상 어제 마냥. 예. 같이 쳐야 되는데 같이 칠 정도의 깜냥은 없지 않나 이 새끼들이. 그리고 일야도 아무리 그래도 일야인데 호네미가 뭐 잘하고 오래 잘해도 일야가 한 경기 터졌으면 다음 경기는 못 치는 게 좀 학계의 정설입니다. 예. 그렇다고 오늘 라쿠텐이 반대로 칠 대 일 쳐줄 수 있느냐? 그건 없어요. 예. 그런 생각을 했으면 본인 뺨 싸대기를 때리시기 바랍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아직 아침이라 잠이 덜 깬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그냥 스근하게 니오넴승의 언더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 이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쩔수입니다. 그냥 둘이 지금 빠따라는 개념을 상실했어요. 예. 그래서 포스터 그래핀이 영 점대인데 올해 아직까지 갑자기 여기서 히로시마 걔 물빠따한테 처맞기에는 어제 폰세도 일 회에 한 점 주길래 어 뭐지 씨발 폰세 이 새끼 왜 키움한테 처맞지? 좆됐네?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일 회에 한 점 주고 칠 이닝 일 실점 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기분이에요. 갑자기 오늘도 뜬금없이 히로시마가 일 회나 이 회쯤에 한 점을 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경기의 끝입니다. 제가 봤을 때 내도. 예. 못 낼 확률이 오십 퍼센트고요. 내도 그게 끝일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히로나 요미한테 빠따를 기대하면 뒤, 그건 양심이 뒤진 거예요. 근데 한 점 나면 뭐다? 크리티컬 데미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도 오늘 이 점 내는 님이 쪽이 이겨요. 예. 한 점은 인간미로 줄 수 있어, 일야도. 근데 두 점은 거기서부터는 인간미를 넘어섰습니다. 거기는 총격 살인사고예요. 예. 두 점을 뒤집을 힘은 없습니다. 특히 불펜으로 간다? 요미우리가 그래도 이 야마사키나 그리핀같이 확실한 에이스 피처들이 나왔을 때 승률이 되는 이유는 이 새끼들이 뭐 칠, 팔 이닝 먹고 그 뒤에 불펜 그냥 찹찹 붙으면 끝나니까. 예. 불펜 거의 통곡의 벽이죠, 씨부레. 예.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뭐 오늘도 그냥 요미우리가 이 정도 사이즈까지는 날먹할 것 같고요. 원투 펀치는 그 다음 경기들이 문제죠, 사실 요미는. 예. 조코 쇼세 이 새끼만 씨발 정신 차리고 정상적으로 국대 포수로 던져도 요미우리가 냉정하게 올해 승률이 한 십 퍼센트 올랐을 것 같은데. 음. 확실하게 그래도 일, 이 선발 나오는 요미우리는 세다. 음. 일 야에서 제일 정상적으로 일 야같이 던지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예, 선발이 잘 던지고 불펜이 맞고. 그치? 올해 일 야가 좀 작년부터 좀 작년 말 정도부터 좀 비정상적이, 좀 비정상적으로 좀 빠따를 치는 흐름이 생겼는데 좀비우리는 그걸 거절하잖아. 역시 전통의 일 야팀. 족같이 막아서 이기는 쓰레기 같은 팀. 예. 오늘도 요미세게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이 반갑고, 그 다음에 한신대 요코. 여기는 뭐 항상 말하지만 한신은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예. 뭐 이제 뭐 놀랍지도 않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뭐 듀플란티어 대 오누키, 듀플란티어가 나은 것 같죠. 근데 오누키 저런 엽기 같은 새끼들은 저번에 지바전 때도 그랬지만 존나 뜬금없이 완봉 같은 거 때릴 때가 있습니다. 완투나. 예. 그래서 뭐 당연히 구 이상으로 뭐 듀플란티어가 나은 것도 맞지만 한신은 요새 신뢰를 가질 수 있는 팀이 아니에요. 예. 그치. 하... 잘 치고 뭐 잘 던지고 하다가 또 순식간에 그냥 불펜 방아에서 날아가고 수비 에러하고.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요미가 진짜 전형적인 일야스럽게 이기는 팀이면 한신이 좀 그 규격을 제일 많이 벗어난 일야스럽지 않게 처발리는 팀이거든요. 병신 마냥. 나는 진짜 일야에서 불펜에서 저렇게 많은 블론 세이브 나오는 팀은 처음 봤습니다. 예. 삥따리 새끼들도 저런 삥따리들이 없어요. 선발 새끼들이 잘 던져놓으면 뭐합니까? 맨날 역전패 당하는데. 예.
하, 그래서 오늘도 탁구장이기 때문에 장담 못합니다. 중후반 가면 이게 한 번 뚫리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어요. 예. 진짜 병 걸린 거 마냥 갑자기 질질질질 도미노 마냥 싸기 때문에 이제 하도 저런 거 후반에 싸는 경기들 많이 보니까 놀랍지도 않다. 물론 본인들이 역전해서 이기는 경기들도 있지만 물론 예. 한신은 신뢰성이 좆도 없는 팀인 것 같다. 예. 저런 새끼들 믿을 바에는 예, 이런 새끼들은 승패로 믿을 바에 그냥 언오버 찍습니다. 예. 탁구장이긴 해도 선발 왔고 좋으니까 그치? 뜬금없이 막말로 아까 말한 것처럼 완투 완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치? 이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바대 오릭스. 어제 일 야인데 팔 대 육이면 너무 많이 터지긴 했어요. 근데 뭐 제가 말했죠. 원래 지바대 오릭스 그런 새끼들입니다. 기준점이 높아도 그러려니 해야 돼요. 오늘도 세먼스 대 타지마면은 둘 중에 한 놈 정도는 싸요 보통. 예. 솔직히 말해서 세먼스 저 새끼는 용병인데 용병 같지도 않고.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건 둘 다 누가 쳐도 놀랍진 않은데 그냥 어제 많이 쳤고 오늘 기준점이 오 점 오가 아니라 육 점 오라서 이것도 어제 터진 것 때문에 육 점 오지. 어제 경기 안 하고 이거부터 했으면 이거 오 점 오 줬을 것 같거든요. 예. 그냥 뭔가 기분이 나빠요. 기준점 사이즈가. 예. 솔직히 말해서 안 터질 것 같지만 이런 경기도 한 놈이 또 칩니다. 그치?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언더오버도 그런 쪽으로 갈려요. 육 대 영이냐 육 대 일이냐 그런 느낌으로 갈릴 확률도 있습니다. 둘 다 곱게 쳐줄 것 같진 않고 한 놈 정도는 칠 것 같은 느낌인데 하, 그럼 누가 쳐야 되느냐? 보통 이런 경기는 당연히 정빵 정배인 팀이 쳐야 되는 게 맞거든요. 예. 근데 씨발 타지마 따위를 믿기에는 예, 그런 기분이지. 예. 이거는 정배팀이 쳐줘야 되는 건 맞지만 그 정배팀 선발 왁구가 딱 박세웅 수준이에요. 그치? 롯데가 정배잖아. 그런 기분이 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냥 차라리 그냥 기준 좀 높아도 에이슈바라고 그냥 오버 찍는 게 나아요. 예. 예. 근데 이 새끼들이 뭐라고 예, 이딴 새끼들 가지고 이렇게 육 점 오 오버를 스근하게 생각해야 되다니. 뭐 중립구장인 것도 있고 예. 사실 크게 뭐 이 새끼들한테 신뢰감은 없습니다만 한참 빠따 잘 터지는 뭐 예를 들어 뭐 소뱅 대 요코 이런 것도 아니고 뭐 지바 대 오릭스 따까리로 예. 뭐 그 정도까지는 쉽지만 승패 찍을 바에는 오버 찍겠습니다. 예. 이거는 육 점 오 오버 볼게요. 예. 그 다음에 세이부 대 소뱅. 이마에 다츠야가 저번 경기에서 그치 갑자기 그치 더위를 잘못 먹어서 그치 더위 사냥 쭈쭈발 안 빨았어요. 예. 예. 그래서 항상 말하지만 이게 메디컬적으로 이슈가 한 번씩 있을 때는 예, 사람 새끼 취급을 해주면 안 됩니다. 하필 또 리그 최고의 투수기 때문에 이마에 타츠야가 올해 예. 이마에 타츠야가 한 점 주는 거랑 두 점 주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올해 소뱅 상대로 이미 이 승이나 빨았는데 솔직히 소뱅 상대로 세 번 빨대 꼽아서 삼 승 먹기에 제가 봤을 때 어렵습니다. 어. 여러 가지 다 따져봤을 때 오늘 갑자기 이 새끼한테 팔 이닝 구 이닝 투구는 안 시킬 것 같거든요. 엔간하면. 예. 그래서 이마에 타츠야가 팔 이닝 던져도 팀이 못 이기는데 어, 구 이닝을 던져도 망월이 연장 가고 솔직히 그 앞에 한 육, 칠에서 끊으면은 그래서 소뱅 입장에서는 할만하지 않나 후반 싸움은. 예. 우와사와 사람 새끼 취급하기 싫지만 오늘은 생각보다 의외로 이마이 타츠야가 이전 경기들이랑 좀 다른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다. 예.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전 소뱅 역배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뱅이 홈에서 역배 받을 수 있는 새끼 몇 없어요. 예. 그치, 마치 양키스가 역배 받은 그런 기분이랄까 홈에서. 예. 다음에 케이티 대 두산. 솔직히 쿠에바스가 저희가 좀 살려놨습니다. 저번에 그 한참 그 퇴출 위기론에 있을 때 삼성이 그 빨대 꼽아가지고 살려놨는데, 예. 솔직히 말해서 뭐 잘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뭐 쿠에바스가 승을 쭉쭉 먹진 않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최원준도 올해 승이 없습니다. 김윤하 하는 중입니다. 벌랜더 하는 중이고, 저번 경기는 신작에 또 팀이 그 득점 지원을 해주니까, 예, 갑자기 지가 부상으로 내려가더라고요. 진짜 이 새끼도 운이 없다. 오늘 벌랜더도 승 못 먹었잖아요 또. 예. 아까 보니까 영 대 구던데. 예. 못 먹는 새끼는 끝까지 못 먹습니다. 누가 끝까지 언제 먼저 탈출하냐 이거 싸우지. 기싸움하는 중이거든요. 최원준, 벌랜더, 김윤하, let's go. 예. 그래서 오늘도 요새 케이티의 공격력 생각하면 안현민, 로하스, 쌍포 매서워요. 예. 그래서 원준이가 쉽게 버틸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예. 그나마 안현민 억제까지는 좀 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볼지라고 또 내보내면 모르죠. 예. 쿠에바스도 제가 봤을 때 한 번쯤 쳐맞을 때가 됐어요 다시. 뭐 이 새끼가 갑자기 미친듯이 폼이 올라온 건 아니거든요. 그냥 항상 말하지만 계기가 만들어졌을 뿐이지, 그 삼성전부터 해서. 봐봐. 근데 이정후도 족같이 못 치지만 삼 안타 한 번 치니면 그거 한 번 다음에 그래도 다시 연속 안타 나올 것 같다 그랬잖아. 물론 안타 하나 치고 오늘 다시 또 족받고 있긴 하던데, 예. 하나 풀리면 그래도 두 개까지는 잘 풀려요 보통. 예. 쿠에바스가 지금 약간 버프를 받은 상태일 뿐이고, 뭐 냉정하게 뭐 구위가 다시 엄청나게 좋아졌다거나 컨트롤링이 좋아졌다거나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예. 그냥 꾸역꾸역 버틸 뿐이에요. 볼질은 여전히 합니다. 십삼위가 물론 개 물빠따인 건 맞아요. 뭐 어제 엔트리 조정을 하고 나발이고 좆도 의미도 없습니다. 어차피 조정해봤자 그 새끼가 그 새끼요. 그냥 조수행 이군 갔을 뿐이에요. 예. 아무런 의미도 없지만 그래도 십삼위가 의외로 용병한테는 잘 칩니다. 비교적. 예. 토종 투수보다 차라리 용병 치는 게 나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두산도 어느 정도는 오늘은 칠 것 같다. 예. 어제 같은 경기도 뭐 어, 어거지로 오버 띄우는 거 보면은 이 새끼들 잠실이라고 칠 점 오 받기에는 최원준 쿠에바스는 와꾸가 그 정도가 아닙니다. 예. 진짜 뭐 헤이수스 대 뭐 최소한 뭐 진짜 어빈이나 로그 이 정도 떴어야지 뭐 가능하지. 뭐 로그도 찍혔는데 뭐. 예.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록바 보겠습니다. 잠실이라고 너무 깎아쳤어요. 예. 그 다음에 치리노스 대 양창섭. 이, 이거는 좀 무서운 게 창섭이는 일단 휴먼이 아니거든요. 예, 인정합니다. 이 새끼는 그리고 볼질이랑 그 사사구가 너무 많아요. 몸에 맞는 볼 너무 많고. 그렇지. 그러니까 인성 족박한 기분이랄까. 제구, 제구의 문제인지 인성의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예. 하, 근데 문제는 엘지가 오스틴 하나 빠졌다고 어제 이승현한테 팔 점 일 이닝 노히트를 당했습니다. 그 노히트를 깬 것도 신민짜이의 첫 홈런인 것도 어이가 없긴 하지만 진짜 라팡런이긴 해요. 살짝 넘어갔습니다. 어.
아, 진짜 근데 엘지 빠따 어떻게 이승현한테 팔 점 일 이닝 노히트를 당할 수가 있죠. 예. 진지하게 뭐 양창섭한테도 이거 콜수 주는 거 아닌가 그럴 정도로 엘지가 어제 빠따는 심각했습니다. 진짜 오늘 라팍인데 삼성은 고만고만해요. 삼성은 뭐 지금 그렇게 잘 치지도 않지만 그렇게 못 치지도 않아요. 예. 그냥 디아즈가 요새 런이 안 터지니까 삼성이 점수대가 훅 떨어진 거지, 그거 빼면은 국내 선수들은 고만고만합니다 지금. 치리노스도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거든요. 엘지가 지금 올해 대권 도전하려면 치리노스랑 에르난데스 중에 한 명은 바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뭐 용병들 알아보고 있긴 한데, 치리노스 이 새끼가 갑자기 너무 못 던지니까 당황스럽죠 엘지도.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둘 다 갑자기 그러니까 존나 잘 던지고 이 점대 원투펀치였는데 갑자기 용병 새끼들이 방어율이 폭종하고 있으니까. 예. 그렇지. 치리노스가 늙은이에다가 항상 그 물부에서도 오프너 달고 나오는 약간 롱릴리프 따까리라서 그렇지 확실히 풀타임 선발로는 빡세요. 제가 봤을 때 반등하기도 어려운 게 나이도 있는데 이제 여름에 더워지면은 더 못 던질 것 같거든요. 삼성이가 맘 같아서 보내주고 싶은데 죄송합니다. 저희는 쿠에바스도 살려낸 새끼라서, 예. 저희가 치리노스도 한번 심폐소생술까지는 가능할 것 같거든요. 예. 그치. 어제 송승기도 우리한테 세탁했잖아. 맞아요. 어제 송승기 남겨놨으면 그 새끼 벌써 찍었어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장사 <laughs> 너무 슬프지만 십성이의 경기력으로는 치리노스를 턴다는 보장도 없고요. 창섭이가 잘 던질 확률은 더 없습니다. 내가 십성이 팬이긴 하지만 솔직히 엘지가 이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엘지 상대로 올 시즌 운복이 좋은 게 어제 이승현 노히트도 그렇고 저번 그 잠실 시리즈 또 저희가 내가 알기로는 sweep을 했거든요. 예. 말도 안 되게 김태훈이 막 역전 투런포 치고 하면서, 예. 갑자기 그게 기억이 나네요. 예. 뭔가 올해 엘지전에서 쇠복이 좋다 그래야 되나? 그치? 기운이 좋아요. 키움한테도 sweep당하고 씨발 쓱한테 맨날 밟히고 이러는데 올해 그래도 엘지 상대로는, 예, 맞돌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기마저도 이긴다? 내일도 이깁니다. 예, 내일도 스근하게 짜파게티 하나 끓이거든요. 근데 창섭이로 이기길 바라는 게 물론 양심이 뒤진 행위인 건 압니다만 이왕 씨불에 어제 범죄행위 저지른 김에 절도까지 가겠습니다. 예, 십성이 오늘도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물론 누가 이길 거냐 물으면 엘지 승이라고 답을 합니다만 굳이 찍고 싶진 않다. 예, 그치. 딱 그 정도. 엘지가 족같이도 못하긴 해요. 예. 일단 나다 스포츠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고 쪽지 두 개 보내주면서. 에휴, 주말 낮이라서 그런가 조용하네. 그 다음에 에스에스지 대 안씨. 어제 뭐 스근하게 쓱 이겼고요. 예. 어째 말해서 구창모보다도, 예, 조민석 군이 먼저 나오네요. 예. 요새 뭐 리민석이는 잘 던지던데 얘도 군대 갔다 왔거든요. 근데 군대 갔다 와서 지금 선발로 나온 새끼가 제 기억에 배제성 케이티에서 그때 배제성 한 번 말고는 딱히 뭐 본 기억은 없긴 한데, 사실 이번에 그 제대 그 팟 중에서는 누가 봐도 구창모가 그냥 독보적이긴 해요. 사이버 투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고점 기준에서는 김광현, 양현종이랑 그치 레벨을 같이 하는 친구인데 예. 살아는 있나요, 창모씨? 예. 그치. 구창모는 살아는 있는 건가? 예. 그치. 어지럽긴 하네요. 예. 일단 민석이 군은 일 군에서 잠깐 나온 적은 있는데 군대 갔다 그 하기 전에 별거 없습니다. 예, 그치. 그냥 구속도 한 백사십 초중반 따리에다가 체인지업은 좋긴 한데 그거 하나 가지고는 예, 상대 타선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치. 요즘 핫뜨기나 구속혁명 이런 것도 일어나고 해가지고 그냥 진짜 그냥 평범한 무난한 친구다. 예. 근데 엔씨가 뭐 올해 뭐 그치, 여러 명을 썼잖아요. 루키들을. 루키들도 그렇고 그동안 키워놨던 자원들. 이게 창원팜이 기본적으로 구릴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이제 뭐 서울팜들 주워온 것들도 많긴 하지만 예. 엔씨 선발 루키가 뭐 그렇게 잘 던지는 걸 본 기억은 없습니다. 예. 뭐 신영우도 그렇고 목지훈도 그렇고 누구냐 그 김노건도 그렇고 여러 명을 실험해봤지만 뭐 그렇게 임팩트 있게 다가온 친구는 없어요. 공이 좋다 싶으면 제구가 씹존망이고 맨날. 예. 그점에서 민석이 군한테 오늘 몇 이닝을 기대할지는 모르겠지만 호준씨가 예. 아 이게 뭐 큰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네요. 상대도 용병이고. 예. 앤더슨, 화이트, 쓱도 지금 원투펀치 나온 경기들은 잡아야 되니까 쓰기 유리한 건 맞는데 어제도 비벼지는 거 보면은 둘 다 잣같이 못 치긴 해요. 제가 봤을 때. 예. 근데 꼭 이런 경기쯤 되면 그러니까 조민석이 잘 던져서 예, 변수를 만든다기보다는 엔씨가 차라리 화이트를 패서 변수를 만드는 게 가능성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있습니다. 예. 민석이가 잘 던지길 기대하는 건 좀 양심이 뒤졌어요. 예. 그러니까 차라리 빠따야, 그러니까 엔씨가 그래도 빠따 있는 팀이니까 엘레방아도 돌면 무섭거든요. 예. 차라리 그걸 기대하는 게 낫다. 어쨌든 화이트를 처음 보기 때문에 뽀로꾸를 노릴 거면은 빠따에서 노리는 게 낫습니다. 예. 근데 그게 터진다고 무조건 이기는 것도 아니라서 사이즈는 구려요. 예. 근데 뭔가 쓱은 이런 사이즈에서 정감이 안 간다 그럴까. 내가 어제도 기아랑 쓱이랑 고민하다가 기아를 찍었거든요. 정, 그 주력으로. 예. 뭔가 쓱은 이런 사이즈에서 정감이 안 가요. 차라리 그냥 반반 치킨 주는 게 나아요. 쓱은. 뭔가 쓱은 기울어진 운동장을 잘 뭔가 그걸 잘 못 굴리는 기분이랄까. 예. 새끼들 막 뒷주머니 존나 조사해보고 싶게 생겼달까. 예. 그래서 저도 별로 이건 와닿진 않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뭐 쓱승을 별로 찍고 싶진 않아요. 예. 또 엘지랑 비슷한 기분입니다. 어제 약간 정배 제가 말했죠. 그 예, 쓱이랑 기아, 한화 세 개가 다 들어오거나 하나 정도 부러진다. 그래서 기아가 부러질까봐 굉장히 쫄았습니다. 마지막에. 근데 셋 다 들어왔잖아요. 어제 사실상. 예. 네일, 폰세, 앤더슨 리그 탑쓰리가 다 이겼어요. 팀은. 예. 그래서 오늘 내가 봤을 때 정배로 찍으면은 오늘 승패는 약간 내가 봤을 때 하나 정도는 장난질 칩니다. At least. 저 괴정배 새끼들 중에서. 아, 내가 봤을 때 엘지, 쓱, 한화가 오늘 동시에 이길 수는 없어요. 예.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부러지거든요. 별로 그래서 오늘 승패로 별로 찍고 싶진 않다. 예. 이 경기도 찍으면 저는 오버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롯데 대 기아. 야, 씨발 어제 뭐 내일 예고도 경기 후반에만 점수 한 십 점 내가지고 오버 띄웠는데 박세웅 대 김도현으로 팔 점 오? 이거는 뭐 그냥 대놓고 오버 찍으라고 그냥 꼬시는 중이죠. 이래놓고 갑자기 둘 다 콜스 찍고 오늘은 불펜에서 실점 없이 사 대 삼으로 종료. 예, 이런 비용신 같은 장면이 보이긴 하네요. 이미 경기 다 봤습니다. 예, 그렇다고 여러분들 보고 왔다고 언더 찍을 건가요? 아니요. 그치. 시나리오를 바꾸면 됩니다. 경기 끝에 비틀면 돼. 막말로 사 대 삼으로 끝내려고 하다가도 지들이 실책해가지고 실수로 점수 줄 새끼들입니다. 예. 그게 롯데 대 기아예요. 하는 꼬라지 봤잖아요 어제. 내가 뭐 기아 찍고 이기긴 했지만 경기 꼬라지를 보세요. 호러쇼입니다. 엔에이 균환도 못 터는데 박세웅이라고 털까요? 난 솔직히 기대는 안 해요. 예. 근데 어제 롯데 불펜도 지금 과부하 걸리고 해가지고 확실히 후반 싸움은 기아도 어제 불펜 꼬라지 보세요. 짐승급입니다. 덜 짐승들이에요. 예. 그래서 둘 다 불펜이 지금 어지럽기 때문에 이 불펜 확보에서 무실점은 진짜 양심이 뒤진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바로 조사 들어갑니다. 바로 프로파 들어가겠습니다. 예. 솔직히 선발도 이거는 김도현이 올해 롯데한테 영 점대던데 솔직히 세 번째입니다. 한번 쳐맞을 때 됐어요. 도현이를 믿으면 안 돼요. 박세웅도 지금 최근 방어를 보세요. 한화를 극복하고 났더니 리그가 어려워졌어요. 물론 씹성이한테 개같이 받긴 했습니다만, 예. 왜 근데 우리는 박세웅은 또 개 털었을까? 나머지는 다 살려놨는데 세웅이는 대구팜이라서 그런가? 예. 이 새끼한테는 자비를 안 베풀더라고. 다른 새끼는 다 살려놨는데 우리가 세웅이는 살려줄 생각이 없더라고. 예. 그렇지. 박세웅 대신 뽑은 이수민 씨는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이건 진짜 양심이 있으면 팔 점 오면은 인간적으로 둘 다 사 점 이상씩은 내야 돼요. 예. 이건 좀 쳐라. 기준점 준 새끼가 약간, 그치, 약간 학계의 정서를 노리는 것 같은데, 예. 아까 내가 말한 시나리오 그대로 사 대 삼 노리는 것 같은데, 그치. 적당히 하자. 예. 솔직히 오늘 잠실에도 칠 점 오에다가 또 고척에 육 점 오 띠꺼운 거 많다. 예. 그치. 줄 건 줘라. 예. 그치. 이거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한화대 키움 버그 걸렸나요? 예. 어제 폰세는 뭐 육 점 오 그러려니 하는데 그것도 띠꺼웠지만, 예. 경기 봐봐 일 대 일에서 구 회 한 점 내서 이 대 일로 끝나잖아. 병신 싸움인 거 맞아요. 근데 류현진은 폰세랑 다르게 이닝을 못 먹잖아요. 예. 그 한화가 지금 불펜이 맛이 갔거든요. 류현진한테 지금 육 점 오를 주는 거는 류현진도 한두 점은 주는데 기본적으로 한화 불펜이, 예, 최소한 육 회나 칠 회부터 나와야 되는데 장난 못합니다. 그리고 한화가 웰스를 처음 보긴 합니다만 저 호주 새끼 별거 없어요 냉정하게. 예. 그치. 솔직히 한화가 걔 물빠따인 건 맞아도 어제 리베라토가 아예 안 터졌는데도 그 정도니까 솔직히 나머지 새끼를 좀 치고 하면은 할만해요. 예. 채은성이나 노시현도 막말로 웰스한테 런칠 수 있습니다. 예. 막말로 김태연도 칠 수 있어요. 예. 웰스를 고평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잡밥이에요. 예. 육 점 오는 너무 띠껍다. 예. 뺨싸대기 마려운 기준점이긴 하니, 예. 마치 엄상백의 팔 점 오를 본 기분이랄까. 예. 사람을 흥분시킵니다. 화나가 나요. 예.
그치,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어제보다 더, 어제만큼, 그 생각해보니까 어제도 한 점 차구나. 어제랑 비슷하게 접전 사이즈지 않나. 예. 지금 키움 프렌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신 분들 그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그치. 어우 힘들어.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일단 커피 한 모금 좀 빨고 있겠습니다. 아.